지금부터 그 다빈치 재단과 사단법인 도전과나눔 업무 협약 체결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중국 그리고 우리나라 블록체인 또는 신성장 발달에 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정말 이렇게 다빈치재단에서 많은 분이 오셨는데 감사드리고요. 좋은 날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
국경 없는 초연결 시대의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에서 저희 다빈치가 메이저 플레이어로서 올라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이 거대한 도약을, 제 생각으로는 거대한 도약을 위한 첫 걸음을 함께 내딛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이제 두 번째 걸음을 내딛기 위해서 매일매일 회장님과 같이 최선의 노력을 할 겁니다. 이름이 새겨져 있는 순금 7돈짜리 제 코인입니다.
아, 그래요?
성실하게 협력하는 데 그 목적을 둔다. 네.